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되기까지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행한 것처럼 그리스도는 우리 마음에 할례를 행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마음의 할례를 받게 되면 세상의 수치에서 해방되었음을 알게 되지요. 우리 안에 있었던 세상에서 받아들인 모든 죄악을 그리스도 십자가에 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의 수치를 떠나 자유와 희락과 평강을 맛보아 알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각 처소에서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